그것도 있는 것 같아. 이게 나, 나는 약간 썰자 하면서 놀아야 되는데 썰자 썰자 하면서 놀기에 썰자 하면서 이렇게 해갖고 놀고 일하기에는 그게 너무 안 좋다. 이 뭐 다크로 할 때는 막 혼자서 돌아다니면서 썰기도 하고 컨트롤도 하고 이랬는데 이게 스나로 하다 보니까 좀 그런 그런 재미가 확실히 없어. 뭐 안 올라가지노 이거. 아, 이게 그 속박당했구나. 뭔가 이렇게 자사 때려야 되는데 누구를 누군가를 내가 죽여야 되잖아. 죽여야 되는데 죽이고 내가 뭔가 이렇게 컨트롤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건 누구를 죽이려고 하면 잠수나? 잠수나 좀 뭐 어떻게 좀 죽이지. 아니 캐릭터가 진짜 스나이퍼가 개 구데기야 이거 진짜. 좀 뭐 월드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니까 왜 지금 또 그 생각 또, 또 갑자기 또 약간 약간 짜증이 나는 게 이게 스나이퍼라는 캐릭터의 컨셉을 도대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아니 피브이피 게임에 뭔가 피브이피에 좀 뭐 어떤 메리트를 줘야 되는데 이렇게 씨씨기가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킬에도 아니 실명은 뭘라고 집어넣어놨어 이거를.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뭐 백 퍼센트 크리 필요 없이 그냥 삼십 퍼센트 확률 뭐든 사십 퍼센트 확률이든 그냥 스턴 하나 주는 게 훨씬 더 나았겠다. 오딘은 뭐랄까 유저, 유저 죽일 때 뚝배기 깨는 그런 맛이 없다. 아니 다크로 하면은 손맛이 있었어. 다크 했을 때 석화 빡 걸고 바바바박 때리면서 한 쿨에 못 넘겼을 때 뒤로 싹 빼면서 내면의 악을 걸어가지고 반사를 시키면서 거기다가 이번에는 또 이제 신규 스킬에 침묵까지 줘가지고 석화 딱 풀리기 직전에 스킬 꽂아 박아가지고 침묵까지 걸려버리면 아무거나 못하게 한 만든 상태에서 또 할 게 졸라 많거든. 아니 얘는 근데 이거 이거 아니면 없다니까. 이게 진짜 구려. 속박 아니면 없어. 근데 속박은 약간 내보다 약한 캐릭터들한테는 속박 걸면은 텔 타면 끝이야. 센 놈은 딜 버티면서 속박 딜 버티면서 하는 거고. 아, 너무 짜증나네 이거. 폭발함정도 뭐 씨, 발동이 바로 되는 것 즉발도 아니고 씨. 에휴. 오딘의 그나마 큰 장점은 오딘은 지금도 봐도 조용핑이나 이런 캐릭터들 와도 한 두세 명, 우리 같은 사람 한 세 명, 네 명이서 때리면은 신화도 날려버리거든. Damage reduction이라고 해서 절대값 개념이 없어가지고 여기에서는 감소 옵션이 있긴 하지만 퍼센트 감소잖아. 그러니까는 무조건 데미지는 들어간다고. 근데 리니지류 같은 경우는 리덕 데미, reduction이라는 개념 때문에 용캐가 생겨버리면은 시작하자마자 아무거나 못하고 그냥 딜도 못 넣고 아무거나 못할 가능성이 또 높아. 핵과금러 있는 서버 만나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리넴이다 이랬으면은 얘 한 명 때문에 절대 이게 이길 수가 없어. 이 사만 삼천팔백짜리 얘 한 명 때문에. 근데 오딘은 이제 그런 면에서는 좀 좋지. 아, 역시 오딘은 근데 나 이거 떼쟁을 한번 하려고 하면 저녁에 해야겠다. 오늘 보니까 길드원들 길챗도 거의 없고, 이게 이건 이거 나오고 난 이후로 이제 보스 타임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보탐이 이제 이게 스케줄표가 나오고 난 이후로는 이게 이거 이제 요렇게 나왔거든. 이것도 진짜 근데 잘 만들었어. 특히 여기 우리 소과금 분들은 예전에 이제 보탐할 때 여기 그냥 세워다 세워만 뒀잖아. 메트리악 장비, 녹템들 이런 거 비싸거든. 그로아 장갑, 신발 비싸고, 탕그뇨스트 요 아이템들도 나름 비싼데 요게 이제 딱 나오니까 스케줄대로 날아가면 돼. 이거 하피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클릭하고 빠른 이동 요렇게 요렇게 했기 때문에 나는 근데 여기 안 해요. 이거 이제 굳이 이것까지 먹을 거라고 중간중간에 가진 않지만, 우리 이제 어떻게 보면 무소과금러님들한테는 이게 컨텐츠가 생겨버린 거지. 중립들 특히 일 번 지역 같은 경우는 도감템도 비싼 데다가 어, 중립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여기에는 안전지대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죽을 이유도 없어. 그래서 혹시나 이거 아직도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요런 거는 이렇게 한번 해놔면 좋습니다. <laughs> 왜 오픈 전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잖아. 이렇게 요 지금 이제 하피가 딱 정시에 딱 떠. 일 분, 일 분 십 초 뒤에 뜨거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해놨냐면 다섯 개를 보스 나오는 데를 요렇게 다 기억을 다 해놔요. 여기 저는 이제 뭐 수두리, 브루닐드, 바우티, 비오룬 이렇게 해놨지만 요게 이제 쟁으로 얻는 데고, 소과금님들은 요것만 해도 자사 돌리다가 잠깐 잠깐의 보스 타임에 요것만 해도 돈 좀 벌걸? 야, 이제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제. 대신에 이제 빨리 와야 돼. 몹이 빨리 죽기 때문에. 자, 떴네. 출연 중. 하피가 이렇게 떠요. 그러면 이제 마슐님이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하피 여기 템 뭐라도 먹었겠지. 그러면 다음에 어디야? 다시 이거 십 분 젠이야, 얘는. 다음에 이제 메트리악이지. 클릭하고 <laughs> 또 이렇게 <laughs> 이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소소하게 어 소소하게 벌면 돼. 우리 섭 기준에 보자. 하피템 같은 경우는 어, 뭐 하피 장갑, 하피가 주는 게 요 하피 신속의 장갑이 아직도 육백육십 원 정도 해요. 하피 신발, 하피 갑옷이 비싼가? 그로, 아, 그로아의 갑옷이 비싸네. 그로아의 갑옷. 하피는 갑옷이 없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이렇게 이동하는 것도 좋은데 여기 다 저장해 놔면은 더 빠르겠죠.